이거 뭐 TRPG 같은 게임이래요?
그러니까 TRPG인데 TRPG 같은 게임인데 추리 위주로 하는 다이스가 없어.
음.
어.
완전 머리 쓰는 게임.
그리고 롤플레잉보다는 추리가 우선인.
추리 위주. 약간 다 같이 진행하는 방탈출을 생각해도 될 듯?
아, 머리 쓰는 게임이요?
음.
큰일 났네.
근데 4명 중 하나가 범인이다.
안녕하세요.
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. 나 이 시나리오는 처음 해봐.
고마워요.
근데 그러니까 내가 했던 크라임씬 그쪽에서는 내가 범인이었거든?
아, 렌천 도훈이 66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아, 셜록이 범인이면 재밌겠다.
이 게임 제목이 뭐예요?
모리아티의 암약.
머리야, 뒤에
Murder mystery 모리아티야. 명탐정 조수.
아, 홈즈가 범인일 수도 있고. 어.
추리 위주인데 모잉님이 홈즈라고?
셜록.
오늘은 짤방이겠네요.
이게 그건가?
좆됐다.
1대1 귓말? 김무임 왜 계속 좆됐다는 거지?
혹, 벌써,
남자가 되었다는 건가?
아!
녹음실 가서 뭐 했는데 삭심이 아프냐고요?
헉!
에?
혹,
그런 것을.
혹.
너 남자들한테 뭔 짓 한 거야, 이 성추행범!
에,
다.
에찌찌. <laughs>
가해시대! 순수한 독타역과 김나성을 돌려줘!
닉네임 바꿔주시면 좋아요.
아,
반갑다. 허벅지 학살자 김모잉. 해보자. 어떻게 하면 되지?
오케이, let's go.
기본적인 룰 같은 걸 좀 알아야 될 것 같아. 이거 tabletop에도 있대.
아, 그래요?
네.
음. 어, 뭐야, 사진도 바꾸신 거예요?
네, 바꿔놨어요, 저는. 전 토바이어스 그렉슨이라는 저희 그 대역전 재판의 캐릭터라서.
오.
나도, 나도, 나도.
아,
너도 링크 줄까?
나도 바꿔야겠다.
님들도 바꾸셈.
나 이미지 바꿔줘.
직접 추가해서 바꿔야 돼. 내가 바꿨어.
재밌겠다.
에
모잉님 그거 아시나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
홈즈는 유명한 약쟁이였습니다.
여기 벽면에 이런 게 쓰여 있는데. 내 이름 레스트레이드.